자, 김민아 선수.
길게 비껴치기 형태로 출발을 시켰고요. 회전량이
자, 좋습니다.
조절이 완벽했습니다. 김민아 선수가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항간에 이제 외부에서 이 당구를 시청하시는 동호인분들이 우스갯소리로 한 얘기가 가려놓으면 조재호 선수가 친지 김민아 선수가 친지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멋진 공도 구사를 많이 하고요.
<laughs> 네. 아, 네. 여자 조재호 뭐 이런 느낌을 주나 봐요. 그죠?
요즘 들어서 이제 올 시즌 우승하고 나서 공의 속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진 김민아 선수입니다.
자, 당점 낮춰서 뒤돌리기.
자, 여기서 회전이 아,
네.
아,
좋네요. 네.
회전 걱정할 필요가 없네요. 어, 뭐 스트로크 좋고. 네.
이런 지금 같은 배치들이 당구를 치시는 분들은 뭐 공통적으로 아시겠지만 엇각에서 끌어야 하는 배치고 회전량에 따라서 쓰리 쿠션 이후로 수구가 진행하는 형태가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네.
근데 이런 걸 컨트롤 해낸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키스에 대한 부담감, 거기에 따른 두께 조정, 그리고 이제 좀 많이 끌렸기 때문에 회전까지 아주 살려야 되는. 아, 아주 좋네요. 네.
아, 이거 얇게 득점됐어요. 득점이 되는가 봐서는 어, 뭐 편안하게 득점이 됐지만 사실 속을 들여다보면은 굉장히 뭔가 미세 조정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배치에서도 김민아 선수가 플레이를 잘하고 있네요.
네. 자, 또 두 공이 모여 있는데, 파이브로 보기 위해서 아주 길게, 최대한 길게 한번 쳐보면, 지금 나올지 안 나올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지금 조재호 선수의 도움을 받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지금 수구 출발 지점에서 아, 길게 뽑아냈을 때 득점이 될 수 있느냐.
출발의 위치로 봤을 때는 사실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각인데 뭐 선수들이 지금 현재 플레이를 하고 있는 테이블의 컨디션 상태 이런 것들은 직접 뭐 판단을 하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선수들마다의 맥시멈 회전일 때의 변화량이 조금씩은 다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충분히 조재호 선수는 어, 이건 나는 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또 다른 선수는 어, 이건 좀 내, 내 실력은 좀 부족할 것 같아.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자, 일단은 맥시멈으로 갑니다.
네, 테이블 절반 장쿠션 수구 출발 지점인데 여기서
자, 최대한 넣는데 좋습니다.
아, 여유가 있네요.
네.
네. 그래도 지금 이런 이제 두 점짜리가 김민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포인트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아, 팀 리더의 도움을 받아서 확신을 가지고 플레이를 했어요.
벤치 타임아웃의 확률을 높이려면 어찌 보면 앞으로는 팀 리더가 갖춰야 할 덕목 중에 하나가 팀원들의